지은이가 알려주는 비타민 건강 상식! 먼저 비타민의 종류에는 합성 비타민과 건조 효모 비타민, 그리고 식물성 비타민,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. 합성 비타민은 말 그대로 합성 화학 성분으로 만들어진 비타민이고요. 건조 효모 비타민은 미생물에 비타민을 먹여서 만든 비타민이래요. 쉽게 말해 둘 다 합성 비타민인 거죠. 합성 비타민은 흡수율이 낮고 이제 속쓰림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. 자연에서 온 식물성 비타민인 이 뉴트리어스 비타민은 자연의 식물에서 나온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서 흡수율이 굉장히 높고 부작용 걱정도 없답니다. 국내 최초고 유일하다고 해요. 이 뉴트리어스 식물성 비타민은 100% 비건 인증에 유기용매 없이 만들어진 순수한 비타민이어서 정말 내 몸을 위해 꼭 필요한 비타민이구나 싶더라고요. 이 하루 한 알이면 하루가 달라집니다. 지은이가 100% 강력 추천하는 국내 최초 뉴트리어스 100% 식물성 비타민. 우리 함께 건강해져요.